오늘은 저랑 같이 일하러 가요. 호주에서 첫 직장은 중구 대형마트 카운터였습니다. 저는 전혀 실력이 안 좋아서 항상 오전 shift만 하고 있어요. 마트는 아홉 시에 오픈이지만 opening shift는 십 분 전에 도착해서 현금 정산부터 해야 돼요. 카운터 일이라 화장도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하는 편이에요. 저는 주 삼, 사 일 평균 이십 시간 정도 일하는 캐주얼고 시급은 삼십일 점 이구 달러입니다. 주말 시급은 더 높아서 진짜 꿀인데 second job이라 근무 시간을 많이 안 줬더라고요. 영상 찍을 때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엄청 시끄러웠어요. 주말 여덟 시 반 출근길이 평소에 사람 거의 없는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요. 덕분에 덜 외롭고 안 무서웠어요. 주말 아침 카운터 항상 한가하고 상품 정리 같은 일도 같이 합니다. holiday마다 마트 행사도 진행해서 행사 있는 날에 밖에서 쿠폰이랑 전단지도 나눠줘요. 거절 당해도 신경 안 쓰고 계속 나눠주면 됩니다.
No, it's all right, thank you. Good, thank you.
Uh, no worries. Have a good day. See ya.
다 나눠주고 다시 카운터 일하다가 퇴근. 주말에 한두 시에 퇴근해서 하루 반이 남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아요. 다음에 다른 일도 소개해드릴게요.